皆さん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50일만에 끝내는 생존 일본어. 오늘은 세 번째 시간인데요. 편의점 도시락을 데우다. 편의점에서 도시락을 데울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에 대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주요 단어부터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お弁当, 도시락, 温める, 데우다, 適当, 적당하다, ワット, 와트, お箸, 젓가락, 持つ, 들다, 가지다, 待つ, 기다리다, 熱い, 뜨겁다, 注意, 주의. 여기까지 주요 단어였습니다. 이번엔 본문 씹어먹기 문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 すみません。このお弁当を温めてもらえますか? 네, 그래서 すみません, 실례합니다. 죄송합니다. 라는 뜻이고요. このお弁当を 이 도시락을 温める 데우다인데요. 데워주다, 温めてもらう. 근데 もらえる 하면 해줄 수 있다. 즉 가능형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 温める 데우다, 温めてもらう 데워주다, 温めてもらえる 데워줄 수 있다 입니다. 근데 もらえ에 ますか를 붙였습니다. もらえますか 그러면 데워줄 수 있나요? 데워주실 수 있나요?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はい、何分ぐらい温めますか? 네, 何分ぐらい 몇 분 정도. 정도라는 말은 くらい라고 쓰기도 하고 ぐらい라고 쓰기도 하는데요. 제 느낌상 정확한 것은 아니지만 ぐらい라고 할 때는 말을 할 때, 대화할 때는 ぐらい라는 발음으로 많이 쓰는 것 같고요. 그리고 문어체로 표현할 때는 くらい,ぐらい 둘 다 쓰는 정도로 기억해 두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温める 데우다, 温めますか 그대로 번역하면 데울까요? 의 정도의 말인데요. 한국어로는 데워드릴까요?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요. 温めますか 정도로만 표현해도 데워줄까요? 데워드릴까요? 의 범위까지 충분히 정중한 일본어로 표현되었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 더 이상 정중어를 쓰진 않습니다. 그래서 温めますか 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適当にお願いします. 네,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를 때 おまかせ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おまかせ와 비슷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적당하게 해주세요. 適当にお願いします 라고 하시면 됩니다.
では 500와트で2分ですね. 그러면 500와트로 2분이네요. 네, 그래서 확인을 시켜줍니다. 거기 아마 적혀 있을 거예요. 도시락에 몇 와트면 몇 분 돌리세요 라고 써져 있어서 그걸 보고 읽어준 것 같습니다. 다음은 お箸もお願いします. 아, 젓가락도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서 箸라는 단어는 알고 계시죠? 근데 그냥 箸만 쓰면 좀 멋없는 그리고 자연스럽지 않은 일본어가 되기 때문에 お箸라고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젓가락도 お願いします라고 하시면 되고요. 다음은요. はい, 네, すぐ 바로 お持ちします. 네, 그래서 원래 お持ち 들다, 가지다 라는 표현인데요. 여기서는 お 플러스 持ち, 원래는 持つ인데 持ち라고 ます형으로 변화를 시켰고 뒤에 する,お持ちする라는 표현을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일본어의 겸양 표현인데요. 그래서 お ます 형태 する 그러면 그 행동을 제가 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점이 있는데요. お持ちします. 직역하면 제가 가져갑니다가 됩니다. します니까요. 그런데 번역을 했을 때는 금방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라는 미래의지적 표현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본어에서는 뭐뭐 하겠다라는 미래의지에 관한 표현이 별도로 없기 때문에 현재형으로 미래를 대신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すぐお持ちします 이 문장에서 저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두 가지. 첫 번째는 お 마스형 する 이것은 겸용 표현으로 뭐뭐 하다, 제가 뭐뭐 하다 라는 표현. 그리고 일본어에서는 미래형이 없기 때문에 현재형으로 미래형을 대신한다. 이 두 가지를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すぐお持ちします 금방 바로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라는 표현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요. 2분 후 2분이 지났죠. お待たせしました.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이것은 굉장한 의역인데요. お待たせしました 라는 표현도 다시 볼까요? お하고 しました 라는 표현 사이에 待たせ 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ます 형태로 변한 건데요. 待たせる는 기다리게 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お待たせしました. 그러면 직역을 한다면 제가 기다리게 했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 또한 겸용 표현이고요. 내가 당신을 기다리게 해서 미안합니다 라는 뜻까지 내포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お待たせしました 라고 했는 경우에는 따로 뭐 ごめんなさい라든지 申し訳ございません 이란 표현을 다시 안 하셔도 됩니다. 다음은 熱くなっていますのでご注意ください. 그래서 熱く 뜨겁게 なっている 되어 있다. 근데 なっています 되어 있습니다. ので는 이유를 뜻하죠. 그래서 뜨겁게 되어 있기 때문에 뜨거우니까 ご注意ください 주의해 주세요. 조심해 주세요. 라는 뜻이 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라는 표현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여기까지 본문 씹어먹기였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주요 문법 및 표현 씹어먹기를 통해서 더 자세하게 살펴볼 텐데요. 何々てもらえますか? 라는 표현은 뭐뭐 해주실 수 있나요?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아까 본문에 있었던 표현은 この弁当を温めてもらえますか? 데워주실 수 있나요? 라는 표현, 그리고 少し 잠시 待ってもらえますか? 기다려주실 수 있나요? 라는 표현이 됐고요. 説明してもらえますか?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라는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원래 형태를 찾아볼까요? 温める 근데 て 형태로 바꿨고요. 待つ인데 待って라고 해서 또 て 형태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説明する 설명하다인데 説明して 여기서도 て 형태로 바꿨으니까요. 이 문법을 사용할 때는 て 형태로 잘 바꾸실 수 있다면 얼마든지 바꿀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럼 응용 표현 하나 해볼까요? 見せる 보여주다 입니다. 그러면 보여주실 수 있나요? 어떻게 할까요? 네, 見せてもらえますか? 라고 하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見せて 대신에 다른 단어도 한번 집어넣어서 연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요, ぐらい 아까 본문에서도 말씀드렸는데요. 무엇 무엇 정도, 대략적인 양이나 시간 표현입니다. 그래서 何分ぐらい温めますか? 몇 분 정도 데워드릴까요? 혹은 10分ぐらいかかります. 10분 정도 걸립니다. 라는 표현도 쓸 수 있겠고요. どのぐらいの量がいいですか? 어느 정도의 양이 좋을까요? 이런 표현도 가능합니다. 그럼 다음은요. ご注意ください. 주의해 주세요. 네, 주의해 달라고 부탁, 요청할 때 사용하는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熱くなっていますのでご注意ください. 뜨거우니 주의해 주세요. 혹은 階段が滑りやすいので滑る 하면 미끄러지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やすい가 붙어서 미끄러지기 쉽기가 됐고요. 그리고 ので 때문에 ご注意ください 주의해 주세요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다음은 お荷物の管理にご注意ください. 그래서 お荷物, 荷物, 짐이 되겠고요. 관리, 간수하다 뭐 이런 뜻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お荷物の管理に 짐 관리에 짐 간수하는데 ご注意ください 조심하세요. 주의해 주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주요 문법 및 표현 씹어먹기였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본문 표현을 같이 읽어보도록 할 텐데요. 처음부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すみません。このお弁当を温めてもらえますか？
はい、何分ぐらい温めますか？適当にお願いします。では、500ワットで2分ですね。あ、お箸もお願いします。はい、すぐお持ちします。お待たせしました。熱くなっていますのでご注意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럼 이번에는 제가 A 부분을 하고 여러분들이 B 부분을 하는 식으로 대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すみません。このお弁当を温めてもらえますか？適当にお願いします。あ、お箸もお願いします。2分後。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그럼 이번에는 여러분이 A를 읽어주시고 제가 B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はい、何分ぐらい温めますか？では、500ワットで2分ですね。はい、すぐお持ちします。2分後。お待たせしました。熱くなっていますのでご注意ください。 네, 이렇게 해서 본문 씹어먹기 표현까지 같이 익혀봤습니다. 다음 페이지에 본문 소화기를 통해서 한 번 더 복습해 주시고요. 팁 참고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내일 또 다시 뵙겠습니다. では、また明日。